삼월 육일 자신의 정체를 밝힌 어리석은 삼손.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름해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사사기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사사기 십삼 장에서 십육 장은 사사 삼손에 관한 기사다. 사사들 가운데 특별한 탄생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상세하게 기록된 인물은 삼손이 유일하다. 단 지파 소속의 마노아의 아내는 평생 아이를 낳지 못했다. 하나님의 사자는 그녀에게 나타나 아이를 주실 것을 약속하면서 그가 평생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될 것이니 머리털을 결코 밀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어떤 것도 만지지 말라고 명령했다. 하나님의 사자는 남편 마노아의 간청에 따라 다시 나타났을 때에도 동일한 명령을 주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성장한 삼손이 평생 가장 열심히 한 일은 나실인의 규정을 위반하는 것이었다. 그가 이방 여인들을 사랑한 것, 자신이 때려 죽인 사자의 몸에서 꿀을 취하여 먹은 것, 칠 일 동안 계속된 결혼잔치에서 아마도 포도주와 독주를 마신 것. 이 모든 것은 나실인의 규정에 어긋나는 행동들이었다. 삼손은 하나님의 사자가 두 번이나 피하라고 했던 부정한 행동들을 이와 같이 행했다. 하나님께 평생 바쳐진 나실인 삼손의 이와 같은 삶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이스라엘 역시 그들의 거룩한 신분을 유지하지 못하고 주변의 이방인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았음을 보여준다. 삼손이 부모의 극심한 반대를 무시하고 이방 여인을 택하여 결혼을 강행한 것은 그 여인이 자신의 눈에 좋았기 때문이었다. 삼 절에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와 칠 절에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는 히브리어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는 표현과 거의 동일하다. 다시 말해서 이 본문은 삼손의 행동을 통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이스라엘 자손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사실 삼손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었다. 그러한 자가 사사였다는 사실이 놀랍기만 하다. 나실인의 규정을 어기며 지금까지 살아온 삼손은 사랑하는 여인 들릴라의 품에서 나실인 규정의 마지막 보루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는 명령을 어기고 말았다. 삼손은 자신의 힘의 근원에 관한 들릴라의 집요한 비밀캐기 사 단계 작전에 휘말려 들어갔다. 일 단계는 자신의 몸을 새 활줄 일곱으로 결박하는 것으로 시작했다. 이 단계는 새 밧줄로 그를 결박하는 것이었다. 삼 단계는 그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는 것으로 비밀에 더 가깝게 나갔다. 사 단계에서 삼손은 어리석게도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고 말았다. 들릴라가 날마다 재촉하니 삼손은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 되었고 마침내 나실인의 마지막 비밀을 털어놓고 말았던 것이다. 들릴라는 삼손이 드디어 진실을 고백했음을 확인하고 그의 머리털을 밀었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를 떠나시고 말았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포박하여 그의 눈을 뽑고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했다. 이것은 삼손이 하나님의 시각을 따라 살지 않은 것, 즉 하나님께서 자신을 평생 나실인으로 삼으셨으니 나실인답게 나실인의 규정대로 살아야 했으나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산 것에 대한 결과였다. 그의 눈이 뽑힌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했다. 그의 두 눈이 뽑히고 그의 머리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하면서 삼손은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제대로 보게 되었으니 말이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죽음으로써 살았을 때보다 더 많은 블레셋 사람을 죽였던 것이다. 한마디 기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과 사랑받는 자녀의 신분에 걸맞게 살게 하소서.